안녕하세요. 미국생활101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3년 3월 미국 주식 계좌 현황 정리입니다. 요즘 유튜브를 어떻게 계속 해야 할까 계속 고민 중에 있는데요. 아직은 그 방법을 찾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현황 정리 영상과 한 달에 한 번 올리는 배당 영상은 꾸준히 올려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제가 이렇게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저에게 이메일로 코멘트를 주시면은 제가 성실하게 답도 해드리고 한번 아이디어를 공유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메인 포트폴리오고요. 한 달로 놓고 보면은 약 5,300불 정도, 4.8% 정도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배당 포함해서 넣은 돈은 이렇게 얼마 되지는 않고요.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이 4월 3일이라서 원래 3월 1일에 딱 컷이 되면 좋은데 그렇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지난 한 달 동안의 흐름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섹터 중에서 리츠와 Financials, 그 체이스죠. 각각 2%, 9% 넘게 떨어졌고요. 대신에 이번에 제가 제일 많이 비중이 있는 테크 기술주에서 10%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뭐 다른 섹터에서는 2% 정도, 유틸리티 3%, 이번에 필수 소비재가 5% 넘게 성장을 했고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합쳤을 때 제 포트폴리오에서 4.8% 배당을 포함한 레이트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기술주부터 간단히 보면은 10% 넘게 오른 종목들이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거의 top 기술주들은 10% 넘게 상승을 했고요. 테슬라가 살짝 주춤을 했고 다른 기업들도 플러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를 통해서 저희 ETF에 있는 SPYG가 4.47% 성장을 했고요. 오히려 고배당 저변동성으로 알려진 SPHD는 3.2% 하락을 했습니다. S&P 500을 따르는 VOO는 2% 조금 넘게 성장을 했고요. 네, 재량 소비재입니다. 아마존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떨어졌었는데 올해는 year to date로 놓고 봐도 꽤나 많이 성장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다시 month로 바꿔서 다른 스타벅스나 타겟은 지난 한 달 전과 비슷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루를 놓고 봤을 때 오늘 헬스케어에서 유나이티드 헬스가 거의 4.5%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헬스케어 자체로 놓고 봤을 때 작년에 많이 선방을 했고 올해 year to date로 보면 조금 주춤하긴 하지만 그래도 지난 한 달 동안은 다시 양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3.6%, 애브비 2.7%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네, 미국도 부동산 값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리츠도 리얼티 인컴 2%, STAG 1.92% 떨어졌습니다.
뭐 조금 더 싸질 때마다 꾸준히 모아가는 리츠이긴 하지만 미국 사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미국에서 리츠 투자하면은 ordinary income으로 tax를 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분량을 늘리려고 하진 않고 그래도 매월 배당을 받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기회가 될 때 조금씩 늘려가려고 하고 있고요. 사실 저는 이거를 잘 열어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필수 소비재가 지난 한 달 동안 5.7% 올랐다고 할 때 지난 3월에는 필수 소비재가 많이 선방했구나, 그거를 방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봤을 때 알았고요. 뭐 P&G, 코카콜라, 펩시 다 거의 비슷비슷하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필수 소비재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격이 폭락할 때 조금 더 비중을 늘리고 싶은데 그러할 기회들이 많이 없어서 소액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네, 그 밖에 유틸리티 제가 하나 갖고 있는 넥스트 에라 에너지 3.8% 성장했고요. 이따가도 보여드리겠지만 아직 버라이즌, 제가 갖고 있는 통신주인 버라이즌은 아직 마이너스를 찍고 있는데 지난 한 달 동안 2.5% 상승했습니다. 네, 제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300주 갖고 있는 SPYG가 아까 테크주가 많이 올랐던 효과로 다시 양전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정말 오랜만에 플러스가 됐습니다. 1.63% 상승 중에 있고 많이 올랐던 엔비디아도 4,000불 정도 실현하지 않은 수익을 보이고 있고요. 아마존도 거의 마이너스 40% 밑이었는데 지금은 34%까지 올라왔고 TSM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스틴이었나 텍사스에 지금 공장을 지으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제재로 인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볼 때 저는 엔비디아나 TSM 같은 종목들을 꾸준히 모아가고 또 오래 보유하려고 하고 있고요. 조금 오르긴 했지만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마이너스 15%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SPHD 같은 경우에는 매월 배당을 4% 이상 주긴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크게 신뢰하고 있지 않아서 더 추가 매수를 하고 있진 않고 여기에서 나오는 배당을 가지고 다른 기업에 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JP모건이 지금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10% 수익이 나고 있는데 만약에 마이너스가 난다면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샀었는데 배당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킵을 하고 좀 더 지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 메인 포트폴리오는 4% 이상 올랐지만 저의 부캐는 2.5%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 하락을 견인한 거는 역시 알버말이었고 다른 종목들은 그래도 선방을 하거나 ASML이나 시스코는 5% 이상 상승을 보였습니다. 네, 알버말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뉴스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는 않고요. 제 투자 경험상 그나마 평단가가 많이 낮아서 조금 추가 매수하기는 그렇고 다른 종목들을 추가 매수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두 포트폴리오를 합치면은 지금 13만 6천 불 정도 있습니다. 어쩌면 제가 이 현황일기 영상을 찍은 이래로 가장 많은 밸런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2년 전에 12만 불대까지 찍고 아, 이렇게 계속 오르나 했는데 2022년에 많이들 떨어지고 그래도 계속해서 추가 매수하고 모으고 모으고 해서 현재는 13만 5천 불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4월이 되었고 tax season도 끝났고 제가 배당일기 영상을 또 찍겠지만 지난 한 달은 많이 매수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배당받은 금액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매수 금액은 조금 더 적은 편이고요. 앞으로 이제 4월 이제 2분기 시작하는데 조금 더 집중해서 매수를 하고 또 배당을 늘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